자, 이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르래는 힘의 방향을 바꿀 때 사용한다. 도래 질량과 줄의 질량은 무시하고 마찰도 무시한다. 다음과 같은 도르래를 사용하여 물체를 끌어올리려고 한다. 왼쪽 끝줄에 가하는 힘의 크기 F일 때 들어올릴 수 있는 어, 물체의 최대 무게를 구하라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얘가 어, 오른, 오른쪽에서 잡아당기는 힘이 F다. 그죠? 뭐 이 줄을 잡아당긴다 합시다. 뭐 F로 잡아당긴다. 그럼 이 힘이 그대로 전달이 되어서 요 도르래를 F 잡아당길 것이고, 또 요것도 요렇게 F를 잡아당길 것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어, 그죠? 어, 그죠? 물체를 들어올 수 있는 최대 무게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적어도 움직이게 하기 위해, 위해서는 이 경우에 이 물체에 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 무게가 저거의 두 배만큼의 물체는 적어도 들어올 수가 있겠죠. 그거보다 작으면, 무게가 이에프보다 작으면 얘가 가속 운동을 할 것이고, 이에프보다 크게 되면 이 밑에 있는 물체의 가속도는 아래쪽을 향하겠죠. 그죠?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적어도 어, 이제 요구하는 건 뭐냐? 이렇게 이 물체의 무게를 뭐 더블유 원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합시다. 그랬을 때 요것이 아래쪽 힘과 위쪽 힘이 평형을 이룰 때가 최대로 들어올 수 있는 힘이 된다. 따라서 어, 더블유 원은 최대 무게 더블유 원은 뭐가 된다? 이에프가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오른쪽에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 절대 복잡한 게 아닙니다. 봅시다. 얘를 F로 잡아당긴다. 그럼 줄 따라갑시다. 줄 따라서 요래가가 이것도 F, 이것도 F겠죠. 그죠? 이제 문제풀이에 관심이 없고 결국 여기에 작용하는 힘이 F다. 그럼 이 도르래 여기에도 작용하는 힘이 F다. 그 다음에 줄 따라가서 쭉 따라가면 요렇게 가서 요쪽 도르래도 F다. 온 전신에 다 F입니다. 이 그림 보면 요렇게 요렇게 F. 자, 그 다음에 들어 올릴 수 있는 힘을 더블유 투라 그러면, 자, 연결된 물체를 보면 요만큼이죠. 실제 다른 쪽에도 F가 다 필요하지만 문제풀이에 관계가 없는 힘이기 때문에 표시를 다 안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최대 올릴 수 있는 힘 F는 얼마가 되겠습니까? 그렇죠. 사 에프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최대 올릴 수 있는 물체의 무게는 사 에프가 됩니다. 자, 이상입니다.